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, 왕길환 기자 등호 사인 미국 엔비씨 티비의 뉴스 투데이 앵커인 한인 일 점 오 세 은양, 은양여 사십일, 씨가 평창 동계올림픽을 전 세계에 중계한다고 사일 동포 언론들이 전했다. 양 앵커는 취재 준비 등을 위해 오는 이월 일일 고국을 찾을 예정이며 한 달간 머물며 올림픽 소식을 전하고 한국을 알린다. 엔비씨는 이번 올림픽 주관 방송사이다. 서울에서 태어나 세 살 때 부모와 함께 이민한 양 앵커는 메릴랜드대에서 저널리즘을 전공했다. 워싱턴 지역 최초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 리포터, 지역방송 더블유유에스에이 구 리포터 등을 거쳐 이천이 년 엔비씨로 자리를 옮겼다. 현재 아침 뉴스 메인 앵커로 활약 중인 그는 이천십삼 년 제오십오 회 캐피탈 체사피크 베이 에미상을 받았다. 그홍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사일 십일, 이십팔 송고.